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자, 제일 중요한 이야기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같이 봅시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자, 봅시다. 여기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다. 그러면 하나님이 뭐냐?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었다는 말은 사람이 어떤 존재입니까? 영적인 존재다. 그러니까 하나님 영하고 사람 영하고 닮았다, 안 닮았다? 닮았다, 그 말입니다. 닮았다. 여러분, 여러분 자식이 왜 사랑스러워요? 잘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식이요, 공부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팔방미인이고 키도 크고, 그런데 옆집 남자 닮았어요. 사랑스러울까요? 미워 죽고 싶을까요? 그렇죠? 여러분 자식이 사랑스러운 것은 누구 닮았어요? 나를 닮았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스러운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닮은 영이 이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영이라는 글자를 한문으로 쓰면 이렇게 씁니다. 이게 영혼 영자입니다. 이게 입구자가 세 개잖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세 분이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이게 만들 공자잖아요. 누굴 만들었냐? 사람인 두 사람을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세 분께서 두 사람을 만들다, 이게 영혼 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대로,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 만들고, 이 우리가 누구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이 영혼 영자 속에 성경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 세상엔, 자, 여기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이 세상은요, 이 세상은 영혼이요, 어디 들어있냐면 흙으로 만들어진 이 육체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흙집에 사는 거예요. 흙집. 따라합시다. 흙집. 예, 흙집. 집은 집인데 흙으로 만들어진 집. 여기에 나라는 영혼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은 뭐냐? 이게 육체고요. 이게 육체고, 이 속에 있는 내가 누구냐? 이게 영혼입니다. 영혼.
예. 여러분, 문패가요, 홍길동 써 있으면 집이 홍길동입니까? 이 속에 있는 사람이 홍길동입니까? 사람. 그러면 집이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합니까? 그렇죠. 여러분 잘 봐요. 집에는 지붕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 머리가 지붕입니다. 집에는 창, 어, 눈에는 창문이 있잖아요. 사람 몸에는 창, 눈이 있잖아요. 아, 집에는 창문이 있잖아요. <laughs> 왜? 집에는 창문 있잖아요. 눈이 창문입니다. 집에는 환기구멍 있잖아요. 코가 환기구멍입니다. 집에는 식당이 있잖아요. 입이 식당입니다. 집에는 보일러 있잖아요. 여러분 배가 보일러입니다. 집에는 쓰레기통 있잖아요. 여러분 국물은 앞으로, 건더기는 뒤로. 그러니까 사람의 육체가 집입니다. 이 집 속에 나라는 영혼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어떤 집에 사는 겁니까? 흙집에 사는 거예요. 흙집은 유효기간이 백 년짜리예요. 그러니까 백 년이 지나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이빨도 흔들거리고 눈도 침침해지고 머리카락도 다 빠져버리고 허리도 굽어지고 관절은 다 쑤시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머리도 하얘지고. 예. 그런데, 그런데 저 세상에 가면, 저 세상에 가면 어떤 집이 기다리고 있냐면 흙집이 아니라 영원한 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원한 집. 따라합시다. 영원한 집. 이 영원한 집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요, 죽었다는 말이 뭐냐면 이겁니다. 잘 봐요. 이 영혼이 육체하고 분리되는 거, 이게 죽음이에요. 죽음. 이걸 갖다 우리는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영혼이 영원한 집 속에 싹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영원히 사는 거예요. 다시는 이제 안 죽어요. 근데 문제는, 문제는 어떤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어떤 사람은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게 달라지는 거예요. 어디에서 영원히 살고 싶으세요? 네. 그러면 이 땅에서 내가 준비해야 돼요. 준비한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준비 안 한 사람은 지옥에서 영원히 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봐봐요. 자, 성경을 제가 찾아놨습니다. 봅시다. <clears throat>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물며 흙집에 살며. 그쵸? 음. 예, 어떤 집에 산다고요? 흙집에. 누가? 나라는 영혼이. 나라는 영혼이 어떤 집에 산다고요? 흙집에 산다. 나는 흙집에 산다.
흙집에 산다. 그런데 이제 죽으면 어디 간다고요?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또 같이 봅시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 흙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어떤 집이 있다고요? 영원한 집. 영원한 집. 흙집에서 영원한 집으로 이사가는 겁니다. 죽음 건너편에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정말 사람이 죽을 때 영혼이 빠져나가냐? 있잖아요. 어떤 사진작가가요. 이 사람은 특이한 직업이에요. 죽기에 임박한 사람만 계속 찍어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 뭐라고 말하는가 들어봐봐요.
찍는 순간에 어? 뭔가 빠져나가네?
뭐라고 말합니까? 어? 뭐가 빠져나가네? 이 사람이 죽기 직전의 얼굴입니다. 사진으로 착 찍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갑자기 탁 죽었어요. 죽고 난 직후의 사진입니다. 뭔가 빠져나간 거예요. 어? 뭔가 빠져나가네? 여러분, 방금 전 얼굴하고 너무 다르잖아요. 어? 뭔가 빠져나가네? 이 사람은, 이 사진작가는 평생 있잖아요. 죽기 직전하고 죽고 난 이후하고 그 모습을 찍으려고 계속 셔터를 눌렸어요. 그런데 자기가 경험했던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죽기 직전하고 죽고 난 직후하고 어? 뭔가 빠져나가네? 미국에서요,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몸무게가 달려있는 침대를 열 개를 딱 준비하고 정말 죽음이 임박한 사람들을 그 침대 위에 뉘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계속 그 사람의 몸무게를 체크했습니다. 그런데 딱 죽고 난 직후에 몸무게가 이십일 그램이 확 줄어듭니다. 뭔가 빠져나간 겁니다. 영혼이 빠져나간 겁니다. 그런데 똑같은 실험을 개한테 했습니다. 개. 멍멍이 개. 그런데 멍멍이 개는 몸무게가 똑같습니다. 달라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영혼이 빠져나간 겁니다. 영혼이. 미국의 의사들이요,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는 의사하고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는 의사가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했어요. 어떤 환자가요, 의학적으로 죽인 상태에서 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한번 찍어보자 해서 찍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의학적으로 딱 죽은 상태에서 이 여자가요, 몸에서 영혼이 빠져나와서 자기의 수술을 다 봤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고백한 내용하고 실제 이 여자의 수술 장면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영국, 서양의 의과대학은 지금요, 사람 몸속에 영혼이 있다는 것을 거의 다 인정합니다. 여러분들만 안 믿는 거예요. 다 믿어요. 자, 보실래요? 여러분, 그래서 있잖아요. 이제 의과대학은 영혼을 연구하는 과목을 실제로 개설했어요. 미국 백 개 이상의 의과대학에서 영혼을 실제로 인정하고 연구합니다. 그래서 영혼 치료에 관한 전공서가 출간되고요. 이미 의학계에서는 영혼이라는 주제를 연구 대상에 고착시켰습니다. 이건 실제다, 실제. 영혼이 정말 있다. 과학적인 실험 결과로 사람 몸속에 영혼이 있고 죽을 때 빠져나간다는 것을 믿었어요. 그런데 이미요, 삼천오백 년 전 성경에 그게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같이 봅시다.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영혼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여러분, 이게 고기 육자입니다. 이 속에 사람 인자가 들어있는 거 아십니까? 바로 진짜 나, 영혼. 이게 몸에서 빠져나가는 겁니다. 사람이 죽는다는 말은 몸에서 영혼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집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